안녕하세요. cu점주유투버 cu멍구입니다. 오늘은 할인이랑 적립 같이 하는 법이랑 그 다음에 포인트 사용하는 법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CU 어플로 적립하는 방법은 상품을 먼저 찍으시고 여기 손님이 CU 어플을 제시하시면 이 바코드만 찍으시면 되고요. 적립이랑 할인 같이 하고 싶으시면 손님 이 어플 상태에서 이 SKT 할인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적립이랑 할인이 같이 돼요. 이 바코드 스캔하시면 여기서 이 할인이랑 포인트 할인이랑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. 이제 여기서 결제하시면 되는 거고요.
현금 영수증.
할인이랑 적립이랑 포인트 사용 같이 하는 방법은 손님 어플에서 이 할인 버튼, 그 다음에 포인트 사용 버튼, 이 모든 게 다 눌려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바코드를 스캔하시면 이 화면에서 이게 포인트 사용이랑 그 다음에 제휴카드 할인까지 다 받게 됩니다. 이제 나머지 금액을 결제해 주시면 돼요. 쉽죠?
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?
네, 이번에는 손님이 CU 어플 원바코드가 없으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이 제휴 할인 및 포인트 적립 사용을 들어가셔가지고 이 화면에서 이 카드 단말기로 이 적립카드는 옆으로 긁어주시면 되고요. 할인카드도 이 화면에서 옆으로 긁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손님이 CU 어플도 없으시고 포인트 카드도 없으시면은 적립 포인트 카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오른쪽 상단 할인 및 포인트 적립 사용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휴대전화번호로 CU 포인트 조회를 들어가십니다. 여기서 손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요. 만약에 손님이 적립하신다면 이 적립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. 손님이 포인트 사용하신다면 이 포인트 사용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만약에 손님이 원바코드 어플이 없으시고 이 휴대폰으로 포인트 사용하실 때는 손님 비밀번호가 필요해요. 여기서 확인 누르시고 손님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야 이 포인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이제 포인트 사용, 적립, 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나중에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빠이.